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대법원 Hush Money 사건에서 트럼프의 선고를 막지 않을 것, 그리고 트럼프, 파나마에서 그린란드까지 뻗어있는 새로운 미국의 영향력을 상상하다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 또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를 바탕으로 한 매우 중요한 정치 뉴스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연루된 Hush Money 사건에 대해 대법원이 어떤 결정을 내렸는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번 판결은 트럼프의 향후 정치 활동과 재판 일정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과연 무슨 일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사건 개요. 먼저 사건의 배경부터 살펴볼게요. 이 사건은 트럼프가 이천십육 년 대선을 앞두고 성인 영화배우 스토미 데니얼스에게 거액의 돈을 지급하고 이를 은폐한 혐의로 시작됐습니다. 검찰은 트럼프가 당시 정보를 숨기기 위해 사업 기록을 위조했다고 주장했죠. 이로 인해 트럼프는 총 삼십사 건의 중범죄 혐의로 기소되었고 작년 오월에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점은 트럼프가 형사처벌을 실제로 받을 가능성은 낮다는 것입니다. 담당 판사는 트럼프의 임박한 취임을 고려했을 때 징역형은 불가능하다며 실질적인 처벌이 없는 판결을 제안했습니다. 둘째, 트럼프 측의 반발과 법적 대응. 하지만 트럼프 측은 이와 같은 판결조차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왜냐하면 설령 징역형이 아니더라도 유죄 판결이라는 낙인은 트럼프의 정치적 이미지에 타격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트럼프의 변호사들은 중범죄 유죄 판결은 형벌 여부와 관계없이 피고인에게 상당한 부정적 영향을 미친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대중의 시선, 자유에 대한 제한, 그리고 정치적 권위 손상까지 언급하며 강하게 반발했죠. 그래서 트럼프 측은 대법원의 개입을 요청하며 이번 판결을 막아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셋째, 대법원의 결정. 그렇다면 대법원의 결정은 어땠을까요? 대법원은 결국 트럼프 측의 요청을 거부했습니다. 맨해튼 검찰의 주장에 따르면 이번 사건은 이미 트럼프의 요청으로 여섯 개월 연기되었고 실질적인 형벌도 없기 때문에 대법원이 개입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대법원은 이 사건이 트럼프의 공적인 업무와는 무관한 개인적인 문제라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따라서 트럼프가 주장한 대통령 재임 중 공식 행위에 대한 면책권은 적용되지 않는다고 판단한 것이죠. 넷째, 사건의 정치적 파장. 이번 대법원 판결로 인해 트럼프는 큰 정치적 부담을 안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선을 준비하는 상황에서 유죄 판결이라는 꼬리표가 붙는 것은 분명히 악재가 될 수 있겠죠. 하지만 동시에 트럼프 지지자들은 이번 판결을 정치적 탄압으로 받아들이며 결속을 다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처럼 이번 사건은 단순한 법적 분쟁을 넘어서 미국 정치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이슈입니다. 앞으로 트럼프가 어떤 법적 대응을 할지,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대선에 어떤 변수로 작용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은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사를 바탕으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자가 제시한 다소 충격적인 외교 정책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트럼프는 그린란드, 파나마 운하, 캐나다까지 미국의 영향력을 확장하겠다고 밝혔는데요. 과연 그 배경과 의미는 무엇인지, 이 발언이 실제로 실행될 가능성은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트럼프의 발언 내용과 핵심 메시지. 먼저 트럼프가 어떤 발언을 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트럼프는 기자회견에서 캐나다를 미국의 오십일 번째 주로 만들겠다며 경제적 압력을 통해 이를 실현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파나마 운하와 그린란드에 대해서는 필요하다면 군사적 수단까지 동원할 수 있다고 시사했는데요. 이는 기존 미국 외교 정책과 크게 상충하는 내용입니다. 특히 그는 경제적 강압과 군사력을 통해 미국의 안보와 경제적 이익을 수호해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 발언은 전통적인 동맹 중심 외교에서 벗어나 트럼프식 강경 외교로의 전환을 암시하는 것이죠. 둘째, 분석가들의 반응과 우려. 그렇다면 전문가들은 트럼프의 발언에 대해 어떻게 평가하고 있을까요? 전직 국방장관이었던 척 헤이글은 이런 발언은 독재적이며 동맹국들이 미국을 신뢰하지 못하게 만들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그는 중국과 러시아 같은 강대국들이 이를 이용할 것이라고 지적했죠. 또한 외교 전문가들은 트럼프가 실제로 이 계획을 실행할 가능성은 낮지만 이런 발언만으로도 동맹국들과의 관계에 긴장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실제로 캐나다의 트뤼도 총리는 트럼프의 발언에 대해 그럴 가능성은 없다고 일축했습니다. 셋째, 트럼프의 진짜 의도는? 일부 자문위원들은 트럼프의 발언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일 필요는 없다고 말합니다. 트럼프가 파나마 운하를 언급한 이유는 미국 선박이 운하를 이용할 때 비용을 낮추기 위한 협상 카드로 사용하려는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또한 그린란드에 대한 관심은 희토류 자원 확보와 중국의 영향력을 견제하기 위한 전략일 가능성이 높다고 설명했습니다. 트럼프의 이런 발언들은 과거에도 종종 협상 전략의 일환으로 사용된 적이 있었죠. 예를 들어 그는 첫 임기 때 멕시코 국경 장벽 비용을 멕시코에 지불하게 하겠다고 주장했지만 실제로 실행되지는 않았습니다. 넷째, 향후 전망. 그렇다면 트럼프가 두 번째 임기에서 실제로 이런 정책을 추진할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 전문가들은 첫 임기 때보다 더 공격적인 외교 정책을 펼칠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합니다. 특히 우크라이나 전쟁, 이란 핵 문제 등 복잡한 외교 과제에 직면한 상황에서 트럼프가 단순하면서도 강경한 해결책을 선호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런 접근은 동맹국들의 반발을 살 수 있으며 오히려 미국의 국제적 고립을 초래할 위험도 있습니다. 따라서 실제로 트럼프가 발언한 대로 행동에 나설지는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 이렇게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자가 제시한 해외 영토 확장 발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번 발언이 현실화될 가능성은 낮지만 그 자체로도 동맹국들과의 관계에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다는 점에서 중요한 이슈로 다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트럼프의 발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